오늘은 엘리자베스 세 청결에 대한 집착의 기이한 비밀을 밝혀냅니다.
엘리자베스 세 여왕 그녀의 청결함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역사상 가장 상징적인 통치자 중 한 명인 엘리자베스 세 여왕의 삶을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그녀를 처녀 여왕 스페인 무적함대를 물리치고 영국을 변화시킨 군주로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반짝이는 보석과 강력한 연설 이면에는 두려움, 자존심, 그리고 정말 기괴한 위생관념에 사로잡힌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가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해 했던 가장 충격적인 5가지 사실을 파헤칠 준비를 하세요. 그리고 제 말을 믿으세요. 마지막 것은 여러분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본격적인 흥미로운 내용으로 들어가기 전에 역사 속 숨겨진 비밀에 매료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저희가 이런 놀라운 이야기를 더 많이 가져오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엘리자베스의 이미지에 대한 집착은 전설적이었습니다. 그녀는 유명하게 말했습니다. 나는 왕의 심장과 위장을 가지고 있으며 또한 영국 왕의 심장과 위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강력한 외면은 노화와 질병에 대한 깊은 두려움을 숨기고 있었고, 이는 그녀를 정말 이상한 습관으로 이끌었습니다.
엘리자베스의 가장 악명 높은 습관 중 하나는 설탕과의 관계였습니다. 연대 설탕은 부와 지위의 상징인 희귀한 사치품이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자베스는 다른 누구보다도 설탕을 즐겼습니다. 그녀의 식사는 설탕에 절인 걸마지펜 시럽에 담긴 디저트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이 달콤한 중독은 끔찍한 대가를 치렀습니다. 치구와 치은은 원시적이었고 엘리자베스의 치아는 고통받았습니다. 방문객들은 그녀의 컹고 부서지고 빠진 치약을 언급했으며 그녀의 숨겨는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 정도로 악취가 났다고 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녀의 수제 치약은 설탕과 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바로 그녀의 치아를 망치고 있던 것이었죠. 오스카 와일드가 말했듯이 자연스러운 것은 세상에서 가장 인위적인 것이다. 엘리자베스의 자연스러운 청결함에 대한 시도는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필요하든 안 하든 한 달에 한 번 목욕한다는 말을 들어보셨을지도 몰라. 그 진위 여부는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당시에 물에 대한 두려움을 강조합니다. 사람들은 물이 질병을 옮기고 몸을 약하게 한다고 믿었습니다. 엘리자베스는 질병을 두려워하여 목욕을 피했습니다. 대신 그녀는 리넨 속옷을 갈아려는 것에 의존했으며 이 천이 독소를 흡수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녀는 또한 피상적인 신선함을 위해 장미수 식초 허브 혼합물을 사용했습니다. 코코 샤넬이 현명하게 말했듯이 향수를 뿌리지 않는 여성에게는 미래가 없다. 엘리자베스는 향기의 힘을 이해했고 현실은 달랐을지라도 청결함의 환상을 만들기 위해 그것을 사용했습니다.
엘리자베스의 얼굴은 속임수의 걸작이었습니다. 그녀의 유명한 창백하고 도자기 같은 피부는 흰 납과 식초의 치명적인 혼합물인 베네치아 세루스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흠잡을 데 없는 가면은 흠집을 숨겼지만 그녀의 피부를 독살시키고 상처와 흉터를 유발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순 기반의 깃 컬러를 사용하여 건강을 더욱 해쳤습니다. 그녀의 이미지는 무엇보다 중요했습니다. 그녀는 실제 얼굴이 망가져도 영원히 젊어 보이는 초상화를 의뢰했습니다. 그녀는 오스카 와일드의 말처럼 자연스러운 것은 세상에서 가장 인위적인 것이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어머니의 몰락을 목격한 후 취약해 보이는 것에 대한 그녀의 두려움은 물을 피하게 만들었습니다. 붉은 몸은 취약한 몸이었습니다. 대신 그녀는 향기와 의식을 통해 새로운 형태의 청결함을 창조했습니다. 그녀의 하녀들은 장미수 라벤더 오일 허브 혼합물을 준비하여 악취를 가렸습니다. 그녀는 허브가 채워진 작은 공인 포만더를 휴대하며 불쾌한 냄새를 막아냈네. 이는 분명한 메시지였습니다. 나는 당신들과 같지 않다. 그녀의 옷, 장갑, 심지어 머리카락까지 이 정교한 영의의 일부였습니다. 마릴린 먼로가 유명하게 말했듯이 향수는 궁극의 액세서리입니다. 엘리자베스에게 그것은 방패였습니다.
왕실 생활의 현실은 화려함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궁전에는 현대적인 위생 시설이 없었습니다. 쓰레기는 야간용 변기에 수집되어 하수구에 버려졌습니다. 악취는 만연했고 엘리자베스는 악취를 피하기 위해 자주 궁정을 옮겨 다녔습니다. 허브를 태우고 꽃을 뿌리는 것만으로는 근본적인 불결함을 완전히 가릴 수 없었습니다. 이것이 튜더 시대 삶의 극명한 대조였습니다.
겉으로는 화려함, 안으로는 부패.
엘리자베스의 위생은 전략적인 염려였습니다. 매번 목욕을 건너뛰고 향기로운 장갑을 끼는 것은 모두 무적불감과 시대를 초월한 이미지를 투사하기 위한 계산된 움직임이었습니다. 그녀는 여성의 평판이 그녀를 파멸시킬 수 있는 세상에서 그녀의 이미지가 그녀의 힘이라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살아남은 것이 아니라 알려지지 않고 보여지는 기술을 마스터했습니다. 그녀의 진정한 청결함은 피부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녀의 전설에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마도 삶에서 가장 위대한 영광은 결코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데 있다고 믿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자베스는 깨끗해서가 아니라 잊을 수 없었기 때문에 일어섰습니다.
이 엘리자베스의 세계에 대한 통찰이 흥미로워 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른 역사적 인물의 어떤 비밀을 우리가 밝혀내기를 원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